자, 여기 봐봐. 자, 요 대박, 어, 지금 왕대가 요렇게 왕대가 건설되고 있는 거를 샅샅이 저 깊은 데 하고 저 밑에 깊은 데도 다 봐야 됩니다. 요거 보고 왕대가 얘들이 본인들이 다른 왕대는 아, 완벽하게 하나도 놓치지 않고 자, 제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왕대를 어, 요것을 여기다 심어줍니다. 그렇지. 여기다가 아, 틈이 잘 없노. 자, 요렇게 끼워 놓으면은 요거 땀물에 지금 안에 구황이 아, 내일 모레 중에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이씨. 자, 요렇게 하면은 앞전에 애들이 만든 자연왕대는 솔직히 언제 나올지가 예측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또 바쁜데 그 분봉 나는 걸, 어, 만나서 볼 수도 없고, 자, 오늘 요렇게, 아, 해버리면은, 아, 내일이 뭐 이틀 상간에, 아, 여기 안에 구황이 튀어나옵니다. 그 구황을 잡았어.
어, 또 구황을 찾아서 죽이고, 어, 거기 또 신안군으로 또 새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구황 나오면 구황을 없애고, 여기는 내가 이어준 왕대 하나밖에 없으니까 내가 원하는, 어, 왕이 여기 들어갔고 분봉은 더 이상 나지 않습니다. 요렇게, 어, 대박군도, 어, 분봉량을 조절을 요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뭐 시통 니통 나봐야 의미도 없고, 좀 강하게, 어, 채밀군을 하기 위해서 요렇게 벌량을 절반으로 나누는 지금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 버린나?
어, 여기 벌, 어. 저쪽도 했나, 했나?
했잖아, 금방.
아, 요것도. 아, 정신이 없다. 아이, 정신이 없다. 자, 여기도, 여기도 지금 왕대가, 요렇게 달리기 하는 왕대는 제거를 합니다. 잘 살펴야 됩니다. 저 어딘가에도 왕이 있으면 안 됩니다. 아, 왕이 아니고 왕대가 있으면 안 됩니다. 자, 확인했고, 자, 요놈이 또 여기에 삽입이 됩니다. 보자. 잘 삽입이 됐어. 영상이 보입니까?
시간 보인다.
다시 한번 봐봐. 저쪽에서 한번 찍어봐.
응,
여기.
응, 됐다.
아, 요렇게 되면은, 아, 대박벌도 내가 원하는 날에, 아, 분봉 날을 정하고, 아, 그날에 분봉을 나오는 놈을 받겠다는 뜻입니다. 아, 요렇게, 요렇게 하면 대박벌도 분봉 언제 나오지 그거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저거들이 알았어. 내가 지정한 날에서 하루, 하루 이틀 그 사이에 나오니까 거의 내가 정한 날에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이십사, 사월 이십사, 왕대 일.